그래 너야 좋아해. 아니야 싫어졌어. 이상해 내 맘이 자꾸자꾸 내 거가 아닌 것 같아. 시시한 하루하루 장난도 지겨워졌어. 어떻게 해야 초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조용히 눈을 감으면 끝없이 펼쳐지는 내 상상 속 왕국. 초코시럽 강이 흐르고 꼬마 양양양이 뛰어놀죠. 친구가 되어줄게요. 같이 춤춰요 룰루랄라 헤이. 무지갯빛 하늘을 조명 넌 지금 이거 최고의 스타 노래를 불러줄게요. 같이 춤춰요 랄라랄라 헤이.
여기가 채송 언니네 집이야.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정말 예쁘다.
얘들아, 어서 와.
채송 언니.
그럼 우리 파자마 파티를 시작해볼까?
네. 우와! 저것 봐, 초콜릿이야. 맛있겠다. 와, 근데 다들 저런 옷을 입고 자는 거야? 그러게.
와, 예쁜 잠옷을 입고 있네. 채송 언니 봐봐.
나도 저런 잠옷 입고 싶다. 예쁘게 입으면 잠이 더 잘 오겠지.
채송이네 파자마 파티에서는 잠을 자면 안 돼. 먹어봐, 맛있어.
시우 오빠!
뭐, 시우 오빠?
<laughs> 여자다! 시우 오빠가 여자야!
어떻게 된 거지? 얜 시우 쌍둥이 동생이야. 시우라고 해.
쌍둥이야? 우와, 진짜 똑같이 생겼다.
어서 오거라, 얘들아.
만나서 반갑구나. 여러분, 난 채송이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자, 맛있는 거 많이 먹었죠?
네.
그럼 신나게들 놀아요. 짜자자잔!
대형 놀이터 같아요.
<laughs> 우리 베개 싸움 할까? 와, 재밌겠다. 짝이 안 맞네. 그렇다면 보라야.
나 불렀어요.
<laughs> 응, 우리 베개 싸움 하자. 3대 3으로 진팀 얼굴에 그림 그리기. <laughs> <laughs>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네, 원수요?
<laughs> 아이, 속담이야, 속담. 그럼 시작해볼까?
네.
시작! <laughs> 마지막, 아!
하하하, 이번엔 내가 꼭 1등으로 남아주지. 이야! 아프겠다. 가장 빠른 시간에 떨어진 걸로 보라가 1등. 아유, 배고프네.
여러분, 신나게 놀았나요? 자, 지금부터는 떡볶이 파티예요. 자, 음식 가지고 들어오세요. 전국의 떡볶이 맛집 10곳에서 공수한 떡볶이랍니다. 맛있게들 먹어요.
와, 맛있겠다. 정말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여.
<laughs> 뽀글아, 아.
맛있다.
<laughs> 엄청 매울 거다. <laughs>
<laughs> 맛있어요. <laughs>
맛있다고?
언니, 이 떡볶이 뭐예요? 맛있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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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엄청 매운 떡볶이인가 봐.
자, 지금부터는 파자마 댄스 타임!
자, 지금부터는 잠 안 자기 게임이야, 알지? <laughs> 자, 잠들면 얼굴에 예쁘게 페이스 페인팅 할 거야. 알았지? <laughs> 난 벌써 졸린데.
안 돼. 아직 12시밖에 안 됐어. 그럼 우리 진실 게임 할까? <laughs> 진실 게임?
<laughs> 나도 할래. 재밌겠다. 하트 모양 그려진 숟가락 뽑는 사람이 원하는 사람에게 질문하기다.
네.
와, 하트다. 제니한테 질문할게. 뽀글이의 단점이 뭐라고 생각해? 네?
나 그런 거 없는데.
<laughs> 세상에 단점 없는 사람이 어딨어. 빨리 대답해. 어서. 글쎄요, 뽀글이 단점은 그러니까... 뭔데? 고집 부리는 거? 키가 작은 거? 아니면 못생긴 거? <laughs>
치.
뽀글이 단점은 마음이 여린 거요. 겉으로 보기엔 말괄량이 같지만 사실 마음이 약해서 불쌍한 걸 보면 지나치지 못하거든요.
<laughs> 맞아. 양양이도 뽀글이가 보살펴주잖아. 제니야, 미나야. <laughs>
양양이가 뽀글이를 보살피는 것 같던데? <laughs> 자, 다시 해. 자, 어머, 또 나네. <laughs> 이번엔 뽀글이한테 질문할게. 뽀글이 넌 써니가 왜 좋아?
네? 그런 질문은 좀...
왜? 진실 게임은 이런 재미로 하는 거지. 대답해, 뽀글아. 써니 오빠가 왜 좋아?
그게 그러니까 모르겠다. 써니 오빠를 왜 좋아하는지.
난 써니가 자상해서 좋은데.
어?
뭘 그렇게 놀라. 써니는 유치원 다닐 때부터 나한테 자상했어. 그때부터 쭉 써니가 좋더라. <laughs>
써니 오빠가 좋다고요?
응, 난 써니를 좋아해. 너보다 훨씬 전부터. 근데 뽀글이 넌 써니가 왜 좋은지도 모르나 보네.
그냥 써니 오빠라서 좋은 건데 왜 좋냐고 묻는다면 그건 모르겠어요. 오빠는 자상하고 친절해요. 그치만 자상하지 않고 친절하지 않다고 해도 전 오빠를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떤 모습이든 써니 오빠 자체가 좋은 거니까 이유는 없어요. 왠지 뽀글이가 이긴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채송 언니가 써니 오빠를 좋아한다고 선언한 거지?
그런가 봐.
그렇구나. 난 자는 사람 얼굴에 그림 그리러 가볼게. 셋이 재밌게 놀아. 얼레리 걸레리 뽀글이는 써니 오빠를 좋아한대요.
뭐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면서. 자, 뽑아.
뭐해?
아, 나다. 질문해봐. 누구한테 물어볼까? 제니? 미나? 미나한테 물어보고 싶지만 왠지 떨려. 제니는 좋아하는 사람 없어?
어? 난 없는데?
이건 진실 게임이야. 진실만을 말해야 해.
응, 제니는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 끝.
에이, 시시해.
야호, 이번엔 내 차례다. <laughs> 미나, 너 깨돌이 좋아하지? 아, 이거 옛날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물어봤다. <laughs>
제니는 별걸 다 물어봐. <laughs>
궁금하니까. 이건 진실 게임이야. 진실만을 말해야 해. 깨돌이 좋아하지?
잘 모르겠어. 그냥 깨돌이랑 있으면 재밌어.
좋아하네, 좋아해, 좋아해. <laughs>
그냥 재밌는 거라잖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좋아하는 거라니까.
아니라니까. 둘이 점점 친해진다 싶더니 설마 아닐 거야. 아니야, 아니라고.